그게 좀 궁금한데? 어, 애완동물 금지야. 남주, 어떻게 할 거지? 조용히 해. 으. <laughs> 레이저망. 들어가자. 어, 울지마, 울지마. 아저씨 못 본 걸로 해주세요. 어, <laughs> 어, 아저씨가 한 발자국 뒤로 갔어. 가자. 네? 오. 그래, 괜히 뭔가 이제, 어, 그런, 드, 가지고 오면 안 될 물건 같은 걸 가지고 오면 저렇게 되지. 가볼까? 밥, 밥, 밥. 또 엄마의 글이 써져 있겠죠? 어디로 가야 할까? 없어, 없어. 방에 들어가 보자. 밖에 나가볼까? 아, 새우 상태를 보겠죠. 어, 밖에 나간다! 오. 안 돼! 빨리 똥 싸면 안 된다고! 물을 먹고 싶어 하는 건가? 라는 느낌이네요. 그럼 주인공이 물을 가지고 와야지. 가방 정리해야지. 왜 저기다 놔뒀어? 물이 어디 있을까? 냉장고에 있지 않을까? 아, 욕실에 있으려나? 변기물을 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있다. 좋아, 컵에다가 이제 새의 물을 다 떠났으니까 새는 이걸 먹고 기운을 차릴 거야! 라는 느낌인데.
근데 새가 막 없어졌다거나 그런 건 아니네. 여기다 놔두자. 과연 새는 안 먹어. 먹으러 오네? 남주는 해야 할 일이 있지. 가방을 원위치로! 안 놔두네. 새를 보러 갈까? 아, 저걸 먹게 냅둬야 돼 라는 느낌이야. 이제 밥을 차려줘야 된다 라는 느낌이네. 그렇구만. 밥이 있나? 빵 조각 같은 거 그런 거가 있으려나? 으, 뭐야, 안 보여. 빵인가? 어, 새, 새가 없어졌어. 어디로 간 거지? 어, 설마 이 밑으로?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나무 안에 있지. 라고 했지만 거기에 있을 리가 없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이쪽에 있지 않나? 여기에 있었는데. 으아, 들켰당. 밥 줘야지. 어, 찢어, 찢어. 찢었다. 아, 식빵이었어. 하나 더, 두 번 찢어. 네 조각으로 만들었네요. 맛있게 먹어. 새 나와서 얼른 먹어야지. 안 먹었어. 그렇게 먹지 않아서 곰팡이가 폈다고 한다. 응? 새가 자꾸 시끄럽게 해. 새벽 세 시? 세 시인가 보네. 그래, 주인공의 저 특유의 잠 오는 표정. 불 켜고. 아니네. 바깥을 보고 있군요. 뭐 하고 있는지 보겠죠? 날아보려고는 하지만 어? 저게 뭔가 있네.
날아간다. 따라가고 싶지, 당연히. 애도. 안 날아져. 한쪽 날개가 아파서. <laughs> 순간 넥슬라이스 하는 줄 알았어, 새가. 넥슬라이스! 그래, 그 안타까운 장면을 보고 있는 주인공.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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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너무 불쌍해 하면서 보고 있겠지? 어, 새 없어졌어! 아, 새 나무 안에 있었네. 방 안에 들어오나? 먹을 것도 없고. 뭐야? 먹을 거 줘! 밥 줘! 배고파! 어, 들어갔다. 가, 어, 설마 가방 안에 데리고 가는 건가? 어? 뭐 하는 거야? 와! <laughs> 잠깐만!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잉? 우산을 들고 있어. 이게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 정말 안 돼요, 여러분. 우산이 저렇게 팽팽하게 되지 않는다면 큰 오산입니다. 저거 그냥 떨어져요. 바로 떨어진다고요. 무섭게 말이에요. 우산이 증발했어. 이쪽으로 가자. 어, 새 보여요? 새. 으, 귀여워. 새 너무 귀엽다. 가자, 가자. 응? 어떤 곳이지? 아, 동물병원. 당연히 동물병원에 가야지. 이번에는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렇군요. 있어요. 새, 새, 새. 새가 아, 아야예요. 들어오세요. 라는 느낌. 새 상태 보여줌. 닉슬라이스! 어, 이게 뭘까? 분유? 아니, 잠깐만. 왜 저한테 심부름을 하세요? 이 아줌마야! 아줌마! 왜 저한테 심부름을 하시는 거예요? 아줌마도 하실 수 있잖아요! 줘보자.
어, 붕대? 붕대? 아줌마 붕대 어딨어요? 여기 있네. 아닌가? 맞는데? 붕대, 붕대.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 저기로 가야 되는구만. 이쪽으로 가자. 응? 여기 있다. 어, 잠깐만. 피, 피, 피자국이야, 이건. 피자국이라고. 저 의사를 믿을 수 없어. 저 피자국은 동물들을 정말 아름답게 치료해줬을 거야. 난 믿을 수 있어. 요. 응급병원에 왔으니 새는 응급병원에 왔음. 어? 뭐야? 아, 지금 나가라 이건가? 데리고 나가! 데리고 나가! 라는 느낌이야. 치료해줬으니 데리고 나가. 아! 그렇구나. 새는 여기서 살필 테니까 너는 나가라. 이거구나. 철장이 어딨더라? 라는 느낌인데? 그래, 그래. 철장이 여기 있네. 했지만 없어진 거지. 밖에 바로 나가지만. 어, 들켰다. 야, 발 빠르다, 뒤에. 헐, 남주 도망간다. 저게 보호받아야 할 새일지도 모름. 그래서 이제 애완병원에서 보호해줘야 된다고 그런 것 같은데? 친구들, 친구들. 또 아침이야. <laughs> 초. 생아 어딨지? 새야, 이거 먹어라. 헐, <laughs> 너무 귀여워.
애 또 교과서 찢는다. 또 옆에 있는 애가 남주 본다. 자, 비행기야. 종이 비행기. 내가 날려볼게. 예이! 그렇구만. 야! 헐, 가져가. 안 돼, 돌려줘! 우와. 쫓아가자, 쫓아가자. 이것도 운동이 되겠네요, 새한테. 되게. 재활 운동. 어? 뭐야? 집이야, 집. 비 온다. 헐, 새도 저걸 좋아해. 남주도 저걸 완전 좋아하는데. 어? 나도. 야! 호호. 헤이. 아, 누가 먼저 빨리 하는지 그, 그거 하는 건가? 실험하는 건가? 내가 제일 먼저 하지롱. 내가 제일 먼저 했지롱. 에, 감기 걸렸어. 과연 너가 이걸 받아올 수 있을까? 에이. 우와. 도망 안 가네? 아이, 도망갔다! 아! 헐, 버려? 어. 제 친구입니다, 여러분. 어, 어디 가네? 헐, 아이스크림 가게다. 새는 먹으면 안 된다고. 새는 먹으면 안 돼. 안 돼, 먹이지 마!
헐, 너무 귀여워. 오리다, 오리. 저러다가 교통사고에 당하게 되는데. <laughs> 아, 아니네요. 없어졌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저거 같이 타자고? 탔어, 탔어. 와, 새다, 새. 새를 잡아야 해. 새야, 새, 새. 남자랑 같이 시소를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새를 잡아, 새를. 헐. 날아간다! 저럴 줄 알았어! <laughs> 아니, 하늘, 하늘 위로 달까지 가버려? 여기서 공부하나? 아, 또 책을 찢는다. 종이 비행기. 새가, 새랑 주인이 정말 좋아하네요. 종이 비행기를. 이번엔 이쪽이다. 이제 잘 주려나? 오, 준다. 많이 친해졌네요. 매점? 빵을 사야 한다. 사, 새 먹이를 사주려고 왔군요. 좋아, 이 정도 특대 사이즈면 정말 좋아하겠지? 라고 했지만 계산도 안 하고 그냥 가버리진 않겠죠. 자, 계산하고 갑니다. 이쪽으로 가죠. 여기로 쭉쭉쭉. 쭉쭉쭉. 이번엔 가방이 없어. 외출한 것 같아요. 새를 위해서 빵을 사서 집으로 가고 있는 중? 그런 느낌이네요. 이쪽에서 만났었죠? 계속하라! 어? 무슨 소리지? 어? 어미새인가 봐. 찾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맞아, 그런 것 같아. 주인공이 지금 키우고 있는, 그러니까 지금 보살피고 있는 새가 새끼새고, 아까 그거는 어미새. 뒤늦게 귀가를 하는군요.
남주는 지켜본다. 하이. 이번에 뭐 할 거냐는, 밥 줄 거냐는? 어디 데리고 간다.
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 아프리카티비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